오늘은 톤백을 상차하러 잔디밭에 왔어요. 잔디밭에 차량이 진입이 안 되기 때문에 이제 톤백을 들고 이동 중이고, 보시다시피 길이 굉장히 좁아서 지금 작업 중인 잔디밭이 좌우로 합쳐서 만 평이 훨씬 넘지만 차량이 도저히 들어올 수가 없어요. 지금 공터에 오 톤 트럭을 정차를 해뒀고, 오늘 상차할 잔디는 삼십에 삼십 센티미터 잔디이며 오 톤 장축 트럭에는 최대 스무 개까지 상차를 하며 삼십 센티미터 같은 경우는 실평수 이백 평을 넘게 간격 없이 심을 수 있는 양이며, 띄워서 심는다면 당연히 삼백 평, 사백 평 그 이상도 심을 수가 있어요. 이제 이 단 적재를 시작을 하고 있어요. 이게 지게차보다 속도가 빠르기 때문에 일을 하는 속도가 굉장히 빠른 걸 확인할 수가 있어요. 이제 뭐 차량 하나 상차하는데 오 분도 채 안 걸린다고 보시면 돼요. 벌써 상차가 스무 개 끝났고, 이제 기사님께 주소와 연락처, 어, 담당자 하차지 정보를 전달해 드리면 되고, 오늘은 이렇게 간단하게 영상을 마칠게요.